안녕하세요, 앤새입니다. 스페셜 리뷰, 오늘은 이십일 챔스 마네 리뷰입니다. 오카 기준 백이십억에 영입했습니다. 아, 너무 좋은데요. 굳이 뭐 리뷰를 해야 할 이유를 모르겠습니다. 능력치만큼 딱 그 정도 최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리버풀 팀 컬러가 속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속가 백이십구, 백이십팔이 됩니다. 어마무시하죠. 엄청나게 빠릅니다. 큐브스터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쭉쭉 밀고 들어가면 수비가 못 잡습니다. 드리블도 간결하고 팀 컬러를 받으면 당연히 일일일 드리블도 되고요. 조작감 최상이고 개인기까지 오성이지 또 양발이지 도대체 단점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 부가적인 능력치인 위치선정도 침착성도 다 최상입니다. 오히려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쭤보고 싶습니다. 왜 이 오 강 카드가 백이십억밖에 안 하는 거죠? 피지컬도 전혀 아쉬움을 못 느꼈습니다. 윙어, 또 이선 공격수가 이 정도 피지컬이면 경합이나 공을 지키는 능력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슈팅 능력도 최상까지는 아닙니다만 윙어로서 상평가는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골결이 엄청 높기 때문에 중거리나 먼 거리에서 제트디도 아 분명히 영향이 있었을 겁니다. 슛 퀄리티 상당히 좋습니다. 이런 슈팅력으로 또 양발로 조질 수 있으니까 그냥 스트라이커로 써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. 하긴 뭐 스피드나 침투 능력도 보면 그죠? 아, 스트라이커죠. 다들 중앙 공격수로 이미 쓰고 계시죠? 또 나 모르게 이 꿀 빨고 계셨네들 그죠? 근데 중거리 슛은 조금 내 기복이 느껴졌습니다. 하 평가가 전체적으로 없었어요. 그 말은 큰 고민 없이 사면 된다. 쌀 때, 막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. 만약 뮌헨을 가면 뮌헨 팀 컬러 정말 어마무시하겠네요. 이십일 챔스 마네 오카 리뷰였습니다. 리뷰 신청은 앤새 디스코드에서만 받고 있습니다. 바이바이. 아렉바이.
You were not as tough.
Don't wanna test your luck with me. I think I've had enough disease. I'm sick of all the bad thoughts, people who are have-nots, who are not as tough as me. Don't wanna test your luck with